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압수 한 번으로 끝나는 혁신적인 세차 솔루션을 소개해드려요. 세차 고민 이 영상 하나로 끝. 이 제품은 오직 고압수 한 번 사용으로 세차가 끝납니다. 별도의 샴푸, 스펀지, 왁스 필요 없어요. 세제 구매도 세척 도구도 없이 비용도 시간을 100% 절감. 다른 제품 반복 구매 걱정 끝. 세차 후에는 발수력, 광택 효과까지 동시에 경험할 수 있어요. 물방울이 사방으로 굴러다니고 햇빛에 반짝이는 차면이 정말 예쁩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꾸준히 관리하면 누적 광택과 발수 효과가 더욱 뛰어납니다. 매번 사용할수록 빛나는 차면을 유지할 수 있어요. 번거로운 단계 없이 필요한 건 단 두 가지. 고압수와 물기 제거 타월. 덕분에 세차 시간이 확 줄고 손쉬운 사용이 가능하죠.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. 차량 표면에 유리막 클리너 20번 정도 차량 전체를 스프레이 분사해주고 고압수 물만 뿌려도 세차 끝. 세제 따로 준비할 필요 없습니다. 비용이 비싸 보이시죠? 그런데 이 두 개로 1년을 사용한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럼 다른 세차용품 구매보다 저렴합니다. 세차장에서도 고압수 한 번만 사용하고 저는 한 달에 2번 세차하는데 아직도 엄청 남았어요. 1년 안에 다 사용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또 발수 코팅제는 문 한 짝 기준 3방울 사용해요. 지금 바로 세차 혁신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다면 아래 링크 클릭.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세요. 잠깐 꿀팁을 드리자면 구매 후 이벤트 해보시면 제품 하나 더 줘요. 대박이죠? 꼭 구매해서 이벤트 참여해보세요. 프로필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할인 중이고 제품 상세 설명도 링크에서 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. 더 자세한 정보가 링크에 있습니다.